아, 일주일 약을 중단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길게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필 그분이 투약 중단하고 한 오 일째 밤에 실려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뇌를 지키는 대한뇌졸중학회입니다.
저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의 정요한입니다.
저는 용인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의 유준상입니다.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를 드시고 있는 분들에게 이제 시술이 필요할 때 약을 중단하라고 하는데, 이런 수술이나 내시경 또는 치과 시술 전에 왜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끊으라고 하나요?
아스피린과 같은 항혈소판제나 또는 항응고제는 혈전 생성을 억제해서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주지만 반대로 출혈 위험 역시 올리게 됩니다. 이러한 약물을 복용 중이면 혈액 응고가 억제돼서 시술 도중 또는 이후에 출혈이 멈추지 않거나 쉽게 멍이 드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이나 시술로 인한 조직 손상 부위에서 지혈이 잘 되지 않으면 수술 결과에 악영향을 주거나 또는 회복이 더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해서 일정 기간 약물 복용을 중단하도록 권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시술의 종류나 출혈의 위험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스케일링과 같은 치과 시술은 출혈의 위험이 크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약을 계속 복용한 채 진행하도록 권고되고 있습니다. 내시경의 경우에도 단순한 진단만 하는 내시경인 경우에는 출혈 위험이 낮기 때문에 약물을 중단하지 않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똑같은 내시경이라 하더라도 조직검사나 용종 제거와 같은 경우에는 출혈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보통 일정한 기간 동안 약을 중단하는 것을 고려합니다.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에서 이전에 용종이나 전혀 이상이 없었는데 단순히 체크만 하는 차원에서는 보통은 약을 중단 없이 시술 검사를 받으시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너무 고위험군이에요. 약을 끊었을 때 혈전 상생의 위험이 너무 높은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되도록 하지 말고 그냥 약을 먹으면서 진단적으로 하라고 하기도 하는데, 교수님도 그러시나요?
예, 저는 특히 대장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사실 두 번 받는 게 쉽지 않아서 그게 좀 어렵지만, 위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다면은 검사를 두 번으로 나눠서 첫 번째 검사를 해서 이상이 나온 경우에만 조심스럽게 약물을 중단 후 조직 검사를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스피린이나 이런 항응고제를 끊었을 때 이 혈전이 생겨서 위험해지진 않을까요?
실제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혈전 질환의 위험이 높은 환자에서 이러한 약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자의 기저질환, 대표적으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질환이 있고 심방세동과 같은 부정맥, 심장 판막 질환, 또 과거에 혈전증이 발생했거나 시술의 종류 등을 모두 종합해서 중단 기간을 최소화하거나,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중간에 주사 약제를 잠깐 사용하는 브리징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즉 혈전 발생 위험과 출혈 위험을 균형 있게 고려해서 무조건 중단하거나 무조건 계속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교적 안전한 기간만큼 중단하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스피린은 혈소판 기능에 영향을 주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대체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에 전부터 중단하라고 권장하고 있고요. 클로피도그렐이라는 약물도 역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중단을 합니다. 실로스타졸은 이보다는 짧아서 보통 이틀 정도 중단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시술의 종류나 출혈 위험도에 따라서 오 일 전 또는 삼 일 전 등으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상담 후에 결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 아스피린 기준으로 수술 일주일 전, 시술 일주일 전에 끊고 하는데 걔랑 좀 다른 게 이제 항응고제가 있죠.
항응고제도 무조건 일주일 전부터 끊으라고 들었어요 라고 외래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렇게 오래 중단을 하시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아직도 와파린을 사용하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와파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오 일 전 정도부터 중단을 하고 필요시에는 뭐 다른 브리징을 하기도 합니다. 뭐 리바록사반, 아픽사반, 다비가트란, 에독사반 이런 약물들은 반감기가 짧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전에 중단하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중단 시점은 약물에 따라 다르고 환자의 상태, 뭐 신장 기능이라든지 시술의 위험도, 재발 위험도 등을 종합해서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과 시술 전에 우리 어르신들은 임플란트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시술 전에 약을 끊어야 되는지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떤 경우에 약을 끊어야 되나요?
간단한 스케일링 또는 작은 충치 치료, 단순 발치 등의 경우에는 출혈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가능하다면은 투약 중단 없이 시술을 시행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쪽에 있는 큰 어금니, 사랑니 이런 것들 여러 개를 발치한다든지 임플란트 시술처럼 출혈 위험이 있는 시술이라면은 꼭 담당 치과 의사 선생님과 협의한 후에 중단하는 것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 경우에도 중단 기간은 환자의 위험도나 시술 시 출혈의 위험도 등을 감안해서 결정을 하고요. 가능하다면 지혈제라든지 아니면은 지혈을 돕는 도구들을 사용해서 약을 중단하는 기간을 좀 줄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약을 끊는 것까지는 아주 잘해요. 그리고 뭐 시술이나 이런 수술을 잘 받았는데
사실 뇌졸중을 보는 의사 입장에서는 약물을 빠르게 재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후에 출혈 위험이 줄어드는 시점에 적절하게 투약 재개를 해야 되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시술 당일 오후나 다음날 바로 재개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수술이 크거나 출혈의 위험이 크다면은 수일 후에 안전해졌다고 생각하는 시점에 재개를 하게 됩니다. 출혈이 멈췄다고 해도 시술 부위가 완전히 안정되지 않은 상태라면 그 자리에서 다시 재출혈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주치의 지시에 따라서 복용을 재개해야 합니다.
시술 전이나 시술일 또는 시술 다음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지정된 중단 기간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의로 중단하면서 열흘이나 이 주 이렇게 길게 중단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정해진 기간만큼만 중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약물을 중단하는 기간 동안에 혈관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언어장애라든지 편마비라든지 심한 두통, 뭐 가슴의 통증이라든지 다리 부종 등과 같은 혈관 질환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됩니다. 시술 당일에는 시술 부위의 출혈 상태를 잘 확인을 해야 되고 혹시나 출혈이 계속된다면 즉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됩니다. 시술 후에는 이러한 약물을 언제부터 재개해야 하는지 정확히 확인을 하여야 하고, 지혈이 충분히 됐다고 하더라도 상처가 아무는데 악영향을 줄 수 있는 무리한 운동이나 과도한 음주, 흡연을 피하고 시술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여야 합니다. 약물을 재개했을 때 다른 작은 출혈이라도 계속된다면 즉시 의료진에게 연락을 하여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먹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약을 중단해야 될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답변하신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출혈 위험이 큰 수술이나 시술을 앞두고 항혈전제를 일정 기간 중단하는 것은 일반적인 권장사항입니다. 약을 끊는 과정에서 뇌졸중 등과 같은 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중단 시점이나 기간 등을 결정해야 합니다. 치과나 내시경, 간단한 수술이라 하더라도 출혈 위험도나 혈관 질환의 재발 위험도는 개인의 기저질환이나 약물 종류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중단 여부는 개별적으로 판단되어야 합니다. 시술 후에는 출혈 양상을 꼼꼼히 살피고 지시에 따라서 약물 재개 시점을 지켜야 출혈 합병증과 혈전 합병증을 모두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젊은 환자분들이 혈관이 동맥경화 오거나 아니면 뇌경색으로 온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런 분들을 혈액 검사를 해보면 콜레스테롤이 매우 높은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보면 이제 가족성 고지혈증이거나 아니면 지단백 에이가 높아서 자기가 유전적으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이 있는데, 동맥경화라는 게 이게 증상이 없다 보니까 그냥 간과하고 체크 안 하고 관리 안 하고 지내시다가 결국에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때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뇌경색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건강검진이나 이런 걸 많이 하지만 가족력이 있다든지 자기가 이런 혈관성 위험인자가 많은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혈중 콜레스테롤을 체크해 보시고 관리가 필요하다면 하시는 게 훨씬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혈관성 위험인자를 줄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렇게 수술하거나 시술 때문에 약을 끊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끊는 일로 인해서 되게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교수님 경험은 어떤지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 처음에 뇌경색으로 오셨고 빠른 시간 내에 오셨기 때문에 잘 치료가 돼서 혈전을 제거하고 환자분의 뇌경색이 왜 생겼을까 찾다 보니까 심방세동이 발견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심방세동은 심장 안에서 혈전이 굉장히 잘 생겨날 수 있는 그런 질환인데요. 그 이후에 저희가 항응고제를 투여를 했고 잘 다니셨는데 외래에서 어느 날은 이제 임플란트를 말씀하셔서 아, 임플란트 하셔도 됩니다. 다만 투약 중단 기간은 되도록이면 이틀 이내로 짧게 가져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노파심에서 제가 소견서까지 추가로 작성을 해드렸습니다. 꼭 거기 선생님께 보여드리고 중단 기간을 절대로 길게 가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오셨을 때 아, 일주일 약을 중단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길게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필 그분이 투약 중단하고 한 오 일째 밤에 실려오셨습니다. 정말 안타까운데, 그래서 이번에는 하필 밤사이에 생겼고 그 사이에 병원에 오셨을 땐 이미 뇌경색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서 결국은 후유증이 심하게 남은 상태였습니다. 오 일만 중단을 했는데도 이렇게 생기셔갖고 되게 가슴이 아팠고 그 보호자분도 굉장히 자책을 하셔서 전 좀 굉장히 아픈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치과 진료의 문제가 한 번에 안 끝나잖아요. 여러 번 시술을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항상 약 끊는 거를 요청할 때가 있어서 환자분들이 거기에 대응해서 약을 끊어서 저희 예상보다 많이 끊는 환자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환자분한테 치과 선생님한테 최대한 시술 기간을 줄여서 좀 받을 수 있게 해달라 요청 드리라 하고 소견서에도 제가 이렇게 적어드리곤 하거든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이런 뭐 작은 노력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많이 좀 필요하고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뇌졸중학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